뭐야 이게. 아, 왜 허드가 진짜 안 보여? 아, 나 지금 레이더도 안 보이고 거점 먹은 것도 안 보여. <laughs> 진짜. 알고 보니 배틀필드 하드코어도 뭐였던 거 지금 아군도 안 보이고.
잠깐만, 이거 소리가 잘 안 보이네.
You 좀만 참아줘라. 쇼. 오다나이시. 어, 안돼.
아, 오로지.
야, 이걸로 패링하면 진짜 쌉고수 아니냐?
뭐야, 길이 어디야? 길이 어디야?
야, 패링했어, 패링했어.
와우. 이 길이 어디야? 아래쪽인가? 여기가 아래쪽에 있나? 이 길이 어디야?
아, 죽었어. 아, 근데 내 피가 안 보여서 안 보여, 모르겠어. 아, 노래 꺼.
아, 잠깐만, 여기
오, 살려줬어. 리스폰 기다리고 있는데. 야, 리스폰 시간도 세야 돼, 내가.
이거 물로 들어가야 돼.
아, 여기구나. 어쩐지 그 길이 없더라.
아, 근데 뭐가 적군이고 뭐가 아군인지 모르겠어. 나 기력도 안 보이고 미치겠어 지금.
4번 한 번씩 갈기는 건 따로 없는 거야.
아, 하나 얻었다. 카드 하나. 근데 1번 뭐였지? 빠른 부활. 뭐야? 어,
라인 거기 밑으로 와야 돼, 밑으로 와야 돼.
길이 어디? 밑에 여기 길이 없던데요? 아, 여기.
구조가 똑같아.
어, 패링.
헤딩함?
아니, 상대가 패링했다. 아이, 미친 새끼 강공격만 할래?
보이죠?
벌써 야, 이제.
아, 처형당했다.
1대1이?
아니, 아니, 1대1이었으면 그나마 나은데. 저기.
아, 아니죠, 아니죠.
소이.
트롤이죠, 트롤.
낙사. 소이. 처형이요.
이거
다 왔고요.
Lost A.
통로 안으로 들어가면 안 되죠.
A를 잃었다는 뜻이고, 좋아.
그 터널 안으로 들어가면 안 되죠.
아, 안 돼요. 거기 안 돼요.
아, 길 개같이 만들어놨다. 그래, 이게 쉬울 리가.
뭐.
아이씨, 왜 안 가져?
쟤네들 15랭짜리는 왜 길을 못 찾는 거야?
아이, 오로치는 좀 에바지. 오로치겠다.
15랭이라도 안 치운 거지, 나는.
10회?
괜히 죽은 컨텐츠 아니야.
랭작할 거 없을 때 아크윙 해야 되잖아요. 그죠? 이거 왜 모방이에요? 아, 하고 계시는 거구나.
모방이.
체력
흉 모방이. 다 썼겠어. 가라. 내가 재워줄 테니 폰에서 나오는 애들 다 가라.
어? 미친. 님.
어?
티타니아 데미지 트루딜로 들어가요.
어?
티타니아 데미지 트루딜로 들어가요.
잘 가.
어.
안 죽으면 그냥 죽어야지 뭐.
트루딜로 들어가. 모딩은 소통 모딩 그걸로 들어가고. 트루딜임. 애들 녹음 그냥 막. 보셈. 막 녹음 애들.
하고 팀원한테는 데미지 들어가는 게 안 보여.
아니, 그니까 막 쏘면은 순식간에 사라지는 게 보이잖아요.
나나이시.
아, 확실히 데미지 깎이는 속도는 다르던데.
먹었나? 안 먹었네.
그 위력 맞으면 바로 꽂히는 거.
앞돌 해줄.
위력 지속, 위력 지속. 물 들어가면 안 되는구나.
던지.
물 들어가면 바로 아픈
아크윙이 아니라 전 모딩, 이게 빠짐, 4번이 빠짐.
들어오세요. 안 돼.
죄송.
뚝배기 좀 있으면 방해 때리면 너는 안 가고 일단 가면 다 죽죠. 한 번 더 가고 다 죽죠.
아, 씨발. 아, 허드가 안 보니까 검든 헤드는 그나마 괜찮은데 지금 그 닌자 새끼 누구 있지?
광역 딜러라 불러라.
오로치 아니 오로치 말고
저거 말고 시노비?
걔 오소이 그 새끼 하나도 안 보임.
시노비.
시노비 하나도 안 보임 공격이.
하, 에반데? 시노비 공격이 제일 똑같아. 이게 안 보여. 씨발, 게임 되나?
아, 잠깐만, 나 퀵싱킹 터졌구나. 갑자기 체력이, 왜 에너지가 왜 이렇게 빠지지 싶었어.
아, 씨, 뭐야. 내가
4번 상태라도 이게 되는구나. 데미지가 맞는구나.
아하. 아, 진짜 돌아버리겠네.
아!
맞네.
너무 물몸이야. 저 새끼 어디가?